6장 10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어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예, 우리가 다니엘서 6장을 지금 새벽 기도 때 같이 나누고 있는데요. 다니엘서 6장의 배경은 <clears throat> 바벨론의 이 관직에 있던 이 다니엘이 이제 그 메데페르시아 군에게 점령당한 바벨론에서 다시 등용이 되는 장면이 다니엘서 6장에 나옵니다. 우리나라는 이 대통령이 바뀌어도 그 다음에 장관이 되는 사람들이 가끔은 있어요. 그런데 거의 없습니다. 그죠? 그런데 그 무슨 대통령 정도가 아니라 왕조도 아니고요. 나라 전체가 바뀝니다. 민족이 바뀌는 그런 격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이 느부갓네살 시대의 높은 관직에 있던 이 다니엘을 메대의 고레스 왕이 어떻게 해요? 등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늙은 나이 많은 다니엘이 높은 관직에 오르게 됐는데 뭐 영광스럽고 좋은 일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일에 대해서 또 뭐 하는 사람이 나왔어요? 시기하는 사람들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유대인이었고 그 다음에 갈대아의 그 관직에 있던 사람인데 이 메대의 나라가 그 바벨론을 정복했으니까 메대 사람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되는데 이 고레스 왕이 누구를 등용한 거예요? 이 바벨론의 속국이었던 유다의 이 느부갓네살을 이제 등용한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좀 유들유들하고 그러면 괜찮은데 어떤 사람이었어요?
원칙대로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고레스가 다니엘을 채택했겠죠. 그런데 뭘 해먹으려고 해도 누가 딱 가로막는 거예요? 다니엘이 가로막으니까 자기들끼리 뭘 짬짬이를 해도 다니엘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을 눈의 가시처럼 여기고 다니엘을 없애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계략을 짜고 여러 걸 했지만 다니엘에게는 뭘 찾을 수 없었다고요? 흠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한 것이 다니엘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잡아들이는 그 일을 무엇으로 합니까? 기도하는 하나님께. 다니엘을 보니까 항상 하루에 세 번씩 창문을, 예루살렘 쪽에 있는 창문을 열고 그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이 사람들이 봤어요. 그래서 이 다리오 왕이었던 고레스에게는 뭐라고 말해요? 이제 왕이 나라의 임금이 됐으니 당신의 이름을 높이는 방법으로 뭐해? 모든 신들에게 기도하지 말고 누구한테요? 고레스에게만, 이 다리오 왕에게만 기도하게 하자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그런 법을 30일 동안 내리기로 이렇게 하고 이제 공포를 합니다. 이 메데 페르시아 법은 한번 도장이 찍히면 그거를 어떻게 해요? 바꿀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좋은 생각이다 그래갖고 이제 그렇게 했는데 나중에 봤더니 누구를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다니엘을 잡으려고 하니까 이 고레스가 아주 슬퍼하면서 분하지만 어떻게 해요? 법대로 합니다. 그 상태에서, 그런 상황에서 다니엘은 이런 기도를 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입니다. 다니엘은 여기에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다니엘의 기도의 특징 중에 하나는 감사하면서 기도했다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다니엘의 형편은 감사할 수 있었나요? 없었나요? 감사의 조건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다니엘의 기도의 핵심 중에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로 돌아가야 돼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야 돼요. 이제 70년이 가깝게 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을 봤을 때, 이 유다의 민족들을 봤을 때 그들의 삶이 회개하고 하나님의 나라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모습을 봅니다. 뭐 하고 있었을까요? 거기서 땅 사고 집 사고 집 짓고 이 다시 떠나갈 준비를 하는 게 아니라 그곳에 정착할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다니엘은 그 계시를 보면서 어떻게 해요? 그 민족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그리고 이 국제 정세를 봐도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이 유대 민족들을 다시 유대로 돌이킬 만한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니엘이 기도할 때 자기가 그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기도했다고 그랬잖아요. 기도하면 어떻게 된다는 걸 알았어요? 자기가 누명을 쓰고 잡혀서 사자굴에 들어갈 줄을 알면서 기도한 거예요. 그런데 다니엘은 그 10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누구한테 감사했다고 말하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우리가 우리에게 은혜 베푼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현해야 돼요. 하지만 우리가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잊으면 안 됩니다. 사람에게 감사할 필요도 있어요. 그 감사가 나쁜 건 아니지만 그것을 이루신 분은 누구라는 걸 믿어야 돼요? 하나님인 것을 믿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유대인들이 그 성경에 표현할 때 그런 표현을 써요. 바로가 마음을 강팍하게 했다고 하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그렇게 만들었다고 이렇게 읽혀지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우리의 선택을 존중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성경의 이 히브리 문학, 이 성경에 쓰여진 어떤 문체들은 모든 것들이 누가 했다고 말해요? 하나님이 했다고 그래요. 요셉이 형들한테 팔려갖고 왔는데 요셉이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이 나를 먼저 이곳에 보내셨다고 이렇게 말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좋은 일이든지 나쁜 일이든지 일어났으면 그것은 누구한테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쁜 의도로 했던지 좋은 의도로 했던지 그것을 붙잡고 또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선한 뜻대로 인도하는 것 분이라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는 좀 어려운 말로 섭리라고 그래요. 우리는 우리의 삶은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었더라도 우리를 다시 구원할 수 있는 그 섭리를 갖고 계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을 누구한테 감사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나의 약함, 나의 슬픔, 나의 고통까지도 하나님은 바꾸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지금 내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내가 아픔 가운데 있을지라도, 내가 죽을지라도 어떻게 해요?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감사의 대상은 누구다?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 다니엘은 기도가 응답되기 전에 어떻게 했어요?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그 ABC 기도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요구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믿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걸까요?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가 능력 있는 기도의 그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 분들은 기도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절대로 하나라도 허지로 듣지 않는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이 내가 원하는 시간과 내가 원하는 위치와 내가 원하는 상황에서 응답이 안 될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감사함으로 응답된 것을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다니엘은 그래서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응답 받기 전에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진짜 믿음의 기도는 그렇게 감사, 다니엘처럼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범사에 감사라고 말씀하셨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하박국서와 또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부터 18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나눴어요. 우리가 환경이 아무리 안 좋아도 우리는 감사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뭘까요? 절대적으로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이 하나 있어요. 그건 뭐죠? 예, 하박국서에 보면 우리의 외양간에 또 포도나무에 무화과나무에 아무 열매가 없고 소출이 없고 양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도 감사할 조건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게 뭘까요? 여호와 하나님을 인하여. 그 여호와 하나님이 뭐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나를 구원하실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은 아무리 나쁜 환경에 있어도 무엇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나의 구원을 약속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절대 감사의 조건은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 지금 당장 죽는다 할지라도 뭐 할 수 있어요? 감사할 수 있는 분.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죽이던 그 군인들이 어떻게 변해요? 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기쁨이 뭔지를 궁금해해서 성경 공부를 하고 그들이 무엇을 봅니까? 그들이 믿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범사에 감사하는 신앙을 따라합니다. 우리 여기에 오신 환우분들, 또 여기 계시는 우리 어르신들, 사람은 다 뭐예요? 죽어요. 한 번 죽는 것은 뭐예요? 정한 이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이 두렵지 않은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왜요? 구원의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아무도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항쉬범. 그것이 누구의 뜻이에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들입니다. 그 방법이 뭐예요? 항쉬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가 왜 그걸 할 수 있어요? 구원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기도의 응답을 받을 때 감사해야 됩니다. 다니엘이 우리에게 기도의 사람으로 나타났어요. 다니엘이 기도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그런 삶을 살았는데 다니엘은 그때마다 기도를 이렇게 합니다. 다니엘 2장 23절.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느부갓네살의 그 신상의 꿈을 꿨을 때 다 못 맞췄을 때 다니엘과 친구들은 기도하러 갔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그 신상의 모습을 보여줬을 때 다니엘은 어떻게 합니까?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시편 50편 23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어떤 사람에게 구원을 보인다고 말씀하십니까? 어떤 사람에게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의 기쁨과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길 원하면 우리가 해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뭘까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뭐 사람들, 부모 자식 간에도 감사할 줄 아는 아이에게는 더 하나 주고 싶은 마음이 있죠. 어떤 아이는 줘놓고도 찝찝한 아이가 있고요. 어떤 아이는 그러니까 내 거야 내놔라고 부모한테 요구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부모를 기쁘게 하는 게 뭐예요? 주신 것 다 은혜로 받아들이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 기도의 응답을 받을 때 우리가 감사를 드릴 줄 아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이 땅으로 내려오게 하는 걸까요? 우리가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걸까요? 우리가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우리의 시야는 지금 내 상황, 내 형편, 나의 필요에 집중되어 있어요. 우리가 보는 시야는 바로 여기에요. 하나님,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은 뭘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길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길이 뭘까요? 하나님의 섭리를 체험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늘나라 가기 전에 이 땅에서 우리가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렵게 살아야 할까요? 예수님 잘 믿을 딱 순간에 그냥 딱 죽으면 바로 하늘나라 가고 편하잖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많이 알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하늘나라 가면 특별한 존재가 된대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한 나만의 구원의 노래가 있어요. 그런데 그 구원의 노래를 깨닫게 하는 것은 그냥 넉넉히 있는다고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의 응답을 해주심으로 그 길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면 그 응답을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감사하는 사람들이 돼요. 이것이 작동이 될 때 저와 여러분들은 하늘의 능력의 창고를 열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 축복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은혜를 줬는데도 은혜를 모르고 자기 잘난 맛에 산다면 하나님의 축복이 더 이상 임할 수 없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 감사로 기도하는 사람은 그것이 나에게 온 축복이 어디서 왔고 그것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하나님의 시각으로 우리가 그것을 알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큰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기도의 사람 다니엘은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뭘 주셨을까요? 승리를 주셨어요. 그 포로였지만, 노예 같은 존재였지만 그 나라에서 가장 위대한 석학이 되었고 그 나라에서 가장 힘 있는 권력을 잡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지혜를 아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다니엘의 기도에 이 감사의 기도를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주시고자 하는 그 축복들, 그 축복들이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세상으로 사람들에게 나누어질 것입니다. 감사의 기도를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에게 행복한 안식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다니엘에 대하여 묵상을 했습니다. 다니엘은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니엘은 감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기 전에 먼저 감사했고, 그 기도는 하나님을 향했고 또 항상 감사할 줄 아는 다니엘이었습니다. 아버지, 우리 다니엘을 본받아 하나님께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기도에 응답이 있기 전에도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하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응답을 주실 때마다 그 주신 분이 누구인 것을 분명히 깨닫고 감사의 기도를 할 줄 아는 다니엘과 같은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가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은혜 받은 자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안식일 주님 품에 편히 쉬게 하여 주시옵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